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필립스 마사지건 PPM7323으로 시원함을 경험하세요. 뭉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마사지기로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 68,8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기회. 한일의료기 롤링볼 베개형 마사지기 HLWA1000 브라운 색상을 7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뭉친 어깨와 목의 피로를 시원하게 풀어주는 마사지기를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스카이블루 제스파 온열 목어깨 마사지기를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3단계 속도 조절 기능과 따뜻한 온열 기능으로 뭉친 어깨와 목을 시원하게 풀어보세요. 66% 할인가로 지금 바로 힐링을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발의 편안함을 선물하세요. 발톡스 EMS 발마사지기가 29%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뭉친 발과 종아리를 시원하게 풀어주는 마법 같은 경험, 놓치지 마세요. 건강한 발걸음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발의 피로를 시원하게 풀어줄 무선 발바닥 마사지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KC 인증으로 안전성을 더하고 EMS 펄스, 적외선 기능으로 더욱 깊은 마사지 효과를 경험할 수 있어요. 16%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